이 영상은 워너브러더스와 함께합니다.
You're going on a journey through memory. All you have to do is follow my voice. Nothing is more addictive than the past.
맨 중에 맨, 휴잭맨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캡틴 라미입니다. 2000년 첫 엑스맨 시리즈를 시작으로 울버린 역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로건으로 가슴 찡하게 퇴장한 휴잭맨. 그가 2017년 위대한 쇼맨 이후 공식적으로 4년 만에 레미니센스로 우리 곁을 찾아옵니다. 그래서 반가운 새 영화 소식과 함께 휴잭맨의 모든 걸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휴 잭맨. 그는 엑스맨 당시에도 완벽한 울버린 역을 소화해내기 위해 식단과 운동을 철저히 할 만큼 캐릭터를 위해 노력하는 배우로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평상시 명상을 하루에 2번 할 정도로 차분한 걸 좋아한 그는 짐승처럼 분노 가득한 울버린 캐릭터와 전혀 상반된 성격이었죠. 그래서 울버린의 감정 상태를 기억하기 위해 일부러 촬영 전에는 찬물로 샤워를 하며 그 짜증과 분노를 스스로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당시 코믹스를 원작으로 한 이 영화가 흔하지 않았고 애들이나 보는 거라는 편견이 많았기에 엑스맨 흥행에 대해서 주변에서는 비관적이었습니다. 배우 출신이자 13살 연상인 휴잭맨의 아내 역시 그의 성격과 정반대이자 만화 같은 캐릭터에 출연하는 것에 무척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대성공이었죠. 이후로 17년 동안 울버린 한 캐릭터를 연기한 배우로 기네스 기록을 세우고 엑스맨 덕분에 여타 대작들에 출연하는 발판이 됩니다. 또한 2012년 레미제라블에서 뛰어난 연기와 노래 실력을 알 수 있듯이 그는 본래 뮤지컬 배우로 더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뮤지컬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던 만큼 영화뿐만 아니라 꾸준히 무대에 서오며 마침내 뮤지컬 오즈에서 온 소년으로 2004년 토니 어워즈 남우주연상을 수상하기도 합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된 휴잭맨의 아내 데보라 리 퍼니스는 그가 무명 시절 코렐리란 드라마에서 상대 배우로 만나며 1년간의 연애 후 결혼에 골인하게 됩니다. 그는 지금까지 자타공인 헐리우드 사랑꾼이자 두 자녀를 입양해 현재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휴잭맨 스스로 한국에 대한 애정이 큰 만큼 엑스맨 최후의 전쟁, 엑스맨 탄생 울버린, 레미제라블 더 울버린, 독수리 에디로 5번이나 내한을 합니다. 게다가 딸 에바에게 한복과 I love you 서울 티셔츠를 입힐 정도로 한국에 대한 애정은 고스란히 딸에게 전해져 딸은 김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아들 오스카는 침실에 태극기를 걸 정도니 뭐 말 다 한 거죠? 더 울버린 홍보차 내한 중일 때는 모 방송 연애 프로에서 애완견 한복을 선물받아 매우 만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문제는 애완견이 수컷이었죠. 또한 그는 스타킹에 출연해 강호동을 가볍게 들어올리며 울버린다운 괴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휴잭맨은 한국에 대한 애정뿐만 아니라 사회공헌 역시 남다른 현실 히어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2009년 에티오피아를 방문할 당시 불공정 거래로 커피 농가의 참혹한 현실을 마주한 그는 래핑맨이라는 이름으로 카페와 재단을 설립합니다. 여기서 사용된 모든 원두는 공정무역을 통해 제대로 값을 치르고 카페 매장 안에서 나오는 수익 100%를 전 세계 빈곤층 기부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대놓고 깔 정도로 절친으로 알려진 라이언 레이놀즈와 몇 년 전 재미있는 일화가 있었죠. 서로의 사업을 광고하는 영상을 만들어주기로 한 건데 라이언이 휴잭맨의 래핑맨을 너무 진지하게 광고해준 겁니다. 무려 제작 비용이 10억이 넘는다죠.
Wow. It costs $1 million. Really?
그에 반해 휴잭맨은 라이언이 또 장난칠 줄 알고 최저 예산으로 짓궂게 라이언을 까는 영상을 만든 거죠.
Ryan Reynolds is a complete and total.
또한 휴가를 즐기던 중 서핑하다 물에 빠진 두 부자를 구해주기도 하고 영화 촬영 중 불이 난 세트장에서 스태프들과 동료 배우들을 구해준 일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우로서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여전히 멋진 그를 새 영화 레미니센스로 다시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When the waters began to rise and war broke out, nostalgia became a way of life. There wasn't a lot to look forward to. So people began looking back. To find where she'd gone, I had to know where she'd been.
이 영상은 워너브러더스와 함께합니다. 레미니센스는 1973년 웨스트월드를 리메이크한 드라마의 각본과 제작을 맡았던 리사 조이가 상업영화 감독으로는 첫 데뷔하게 되는 작품입니다. HBO 맥스에서 액션, 공포, 스릴러를 고루 갖춘 드라마 시리즈로 히트를 친 경험을 통해 그녀의 역량이 이번 영화에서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선 레미니센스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회고담, 회고록, 회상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회고담이라는 뜻은 옛 자취를 돌이켜 생각하며 하는 이야기 또는 지나간 일을 생각하며 하는 이야기를 말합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바로 기억입니다. 레미니센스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해수면의 상승으로 도시의 절반이 바다에 잠긴 가까운 미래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입니다. 휴잭맨이 연기한 과학자 닉은 과거의 기억 일부를 선택해 다시 체험할 수 있는 기억 탱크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 덕분에 좋았던 시절을 잊지 못해 닉을 찾는 고객들이 생겨납니다. 그중 한 명인 메이라는 여성이 닉과 운명처럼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 어느 날 그녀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닉은 메이를 다시 만나기 위해 기억을 추적하던 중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일어난 사건을 흥미롭게 담아낸 SF 미스터리 영화입니다. 영화 타이틀처럼 기억이란 단서를 추적하는 휴잭맨이 연기한 닉이라는 인물은 사실 그렇게 낯설진 않습니다. 이미 영화 엑스맨에서 그가 연기한 울버린도 잃어버린 자신의 과거를 추적하며 정체성을 찾아가는 인물로 묘사되죠.
My name's Logan.
I may be able to help you find some answers.
Who am
I know how special you are.
I? I come with you. I'm coming for blood.
울버린을 통해 경험한 혼란과 분노, 사랑하는 이를 죽일 수밖에 없던 갈등과 슬픔, 이 다양한 감정들이 닉이라는 인물을 연기하는 데 큰 도움이 됐을 겁니다. 예고편만 봐도 휴잭맨의 멋진 목소리로 전달되는 부드러움과
All you have to do is follow my voice.
처절한 연기, 울버린 연기로 다져진 실감나는 맨몸 액션, 그의 분노와 괴로움이 어떤 연유에서인지 사뭇 궁금증을 자아내게 만드는 장면들.
Where is she?
이번 영화를 통해 팬들이 원하던 휴잭맨의 매력을 한껏 즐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메이를 연기한 배우 레베카 퍼거슨은 BBC 드라마 화이트 퀸으로 스타덤에 오르며 이후 허큘리스, 미션 임파서블 로그네이션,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 플로렌스 등으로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옵니다. 고풍스러운 이미지에 빼어난 미모는 물론 스웨덴 여배우 출신으로는 역사상 5번째 골든글러브 후보에 오르며 연기력까지 인정받은 배우입니다. 2017년 위대한 쇼맨에서는 아름다운 여성 제니 린드 역으로 휴잭맨과 함께 호흡을 맞추기도 하죠. 이번 영화로 그와 두 번째 호흡을 맞추며 어떤 비밀을 갖고 있는 캐릭터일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2006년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프레스티지에서 함께 작업했던 조나단 놀란도 영화 제작에 참여했다는 소식에 좋은 시너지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예고편을 본 사람들마다 단번에 놀란 스타일이라는 걸 알아본 만큼 그의 칼라가 분명하게 드러난 작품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레미니센스의 감독 리사 조이가 각본을 쓰며 처음부터 휴잭맨을 염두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대체할 배우가 없는 영화라는 사실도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곁을 찾아올 휴잭맨의 새로운 모습이 궁금하다면 2021년 8월 25일 극장에서 확인하세요. 영화 레미니센스였습니다.